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이 책을 둘러싼 여러 이야기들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또 논란도 많았죠.
네, 맞아요. 나온 지는 꽤 됐는데도 여전히 뭐랄까 생물학계는 물론이고 여러 분야에 계속 영향을 주고 있는 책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한국의 여러 기사나 백과사전, 또 관련 논의들을 쭉 보면서요. 이 책의 진짜 핵심 생각이 뭔지, 또 어떤 오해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 논쟁들이 왜 계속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기적 유전자의 그 핵심 주장, 이걸 명확하게 이해하고 또 그 의미나 한계에 대해서도 좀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역시 가장 음, 도발적인 주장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이죠.
진화의 주인공은 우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개체나 종이 아니라 유전자다. 그리고 우리 같은 생명체는 그냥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옮기는 뭐랄까 생존 기계일 뿐이다. 이런 관점이잖아요.
네, 상당히 파격적이죠.
근데 이게 도킨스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고 조지 윌리엄스나 윌리엄 해밀턴 같은 다른 진화 생물학자들의 아이디어를 좀 집대성한 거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여러 학자들의 연구가 바탕이 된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기적이라는 표현이요. 이게 도덕적인 판단에 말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 그게 핵심이군요.
네, 유전자가 마치 어떤 의지가 있는 것처럼 자기 복제 확률을 높이는 쪽으로 작용한다. 이걸 은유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인간의 이기심 이런 거랑은 다른 거죠. 자기 복제 속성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자기 복제 속성?
네, 아주 먼 옛날 그 원시 숲에서 스스로를 복제하는 분자, 자기 복제자가 생겨났고 이게 바로 유전자의 시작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군요. 근데요, 유전자가 그렇게 자기 복제에만 혈안이 되어 있다면 우리가 자연에서 보는 그런 이타적인 행동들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예를 들면 미어캣이 혼자 망을 봐준다거나 아니면 부모가 자식을 정말 헌신적으로 돌보는 거요. 이런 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유전자의 이기심이랑은 좀 모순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책의 또 다른 핵심입니다. 그 역설처럼 보이는 부분을 파고드는 거죠. 유전자의 시각에서 보면 개체가 보이는 이타적인 행동이 사실은 그 유전자 자신의 복제 성공률을 높이는 아주 고도의 전략일 수 있다는 거예요.
고도의 전략이다.
네. 예를 들어서 나와 유전자를 많이 공유하는 가족이나 친척을 돕는 행동, 이걸 혈연 선택이라고 하죠. 또 지금 당장은 내가 손해를 좀 보더라도 나중에 도움을 돌려받을 걸 기대하는 행동, 이건 호혜적 이타주의라고 하고요. 이런 행동들이 결국엔 돌고 돌아서 유전자한테 이득이 되니까 진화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분명히 자기를 희생하는 이타적인 행동인데 그 밑바탕에는 유전자의 어떤 계산된 이기심, 뭐 그런 게 깔려 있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흥미롭네요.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해석하는 거죠.
관련해서 뭐 진화적으로 안정한 전략, 이에스에스라고 하던가요? 그리고 tit for tat, 이런 게임 이론 개념들도 나오던데요.
네, 맞아요. 게임 이론에서 빌려온 개념들인데 방금 말씀드린 그런 협력적인 행동들이 어떻게 사라지지 않고 계속 유지될 수 있는지 그걸 설명하는 데 쓰입니다. 이에스에스는 일단 한 집단에서 다수가 어떤 전략을 쓰기 시작하면 다른 소수 전략이 이기기 힘든 그런 안정된 상태를 말하고요.
아하.
Tit for tat은 그 유명한 죄수의 딜레마 게임에서 나온 전략인데 되게 단순해요. 처음에 무조건 협력하고 그 다음부터는 상대방이 바로 전에 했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배신하면 나도 배신하고 협력하면 나도 협력하고. 이런 단순한 전략이 의외로 장기적으로는 꽤 성공적이거든요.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이런 전략들이 결국 이타적인 행동 혹은 협력적인 행동이 어떻게 진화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제시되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이기적이라는 단어가 아무리 은유라고 강조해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좀 오해하는 것 같아요. 인간은 원래 이기적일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정당화한다거나 아니면 모든 게 유전자로 결정되어 있다는 그런 운명론처럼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잖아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 도킨스 본인도 사실 그 점을 굉장히 우려했어요. 그래서 책에서도 여러 번 강조했죠. 인간은 의식과 문화를 가졌기 때문에 유전자의 어떤 명령이나 충동에 저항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존재라고요.
아, 인간은 예외다.
그렇죠. 그런 가능성을 열어둔 거죠. 물론 그럼에도 비판은 여전히 많습니다. 일단 유전자를 사람처럼 이기적이라고 표현한 것 자체가 오해를 너무 쉽게 불러일으킨다는 비판이 있고요. 또 생명현상이 얼마나 복잡한데 그걸 유전자 하나로 다 설명하려는 거냐, 이거 너무 단순화시킨 거 아니냐, 이런 환원주의 비판도 꾸준히 제기됩니다.
네, 그런 비판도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심지어 시스템 생물학자인 데니스 노블 교수 같은 분은 정반대로 유전자가 생명체를 조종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생명체, 유기체가 전체적으로 유전자를 이용하고 통제하는 측면도 있다고 주장하기도 하고요. 또 요아킴 바우어나 프란스 드 바알 같은 학자들은 인간 본성이 그렇게 이기적이지만은 않다. 원래부터 협력적이고 공감 능력을 바탕으로 진화해왔다는 주장도 강력하게 제기하고 있죠.
정말 다양한 관점들이 있네요. 아까 인간은 유전자의 명령을 넘어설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 맥락에서 도킨스가 제시한 또 다른 개념이 흥미로웠어요. 바로 밈이라는 거예요.
아, 네, 밈. 그렇죠. 이건 문화 전달의 기본 단위를 설명하기 위해 도킨스가 만든 개념인데요.
네.
유전자가 자기 복제를 통해서 생물학적 정보를 다음 세대로 전달하는 것처럼 밈은 생각이나 아이디어, 뭐 노래 멜로디, 패션 스타일 같은 문화적인 정보의 자기 복제자라고 보는 거예요.
모방을 통해서 사람들의 뇌에서 뇌로 퍼져나가면서 복제되고 진화한다. 이런 아이디어죠.
유전자처럼 밈도 막 변하고 경쟁하고 선택되고 그런다는 건가요?
네, 그런 과정을 거친다고 보는 거죠. 물론 이 밈이라는 개념도 그 실체가 정확히 뭐냐, 어떻게 측정할 거냐, 이런 비판은 계속 받고 있습니다. 좀 모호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자, 오늘 이렇게 이기적 유전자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어, 정리해보자면 진화의 동력을 유전자의 시각에서 바라보면서 이기적이라는 아주 강력한 은유를 사용했고요. 이걸 통해 이타적 행동을 포함한 다양한 생명현상을 설명하려고 시도했던 거죠.
네, 아주 중요한 시도였죠.
하지만 이게 곧 인간 본성이 원래 이기적이라거나 모든 것이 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다는 그런 뜻은 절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이 이론에 대한 여러 비판과 또 다른 대안적인 시각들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요, 문화정보 단위인 밈이 정말 유전자처럼 스스로 복제하고 진화할 수 있고 또 우리 인간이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서 유전자의 어떤 지시를 거스를 수도 있다면 이게 앞으로 우리 인간 사회나 문화의 미래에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특히 우리가 타고난 어떤 본능적인 부분과 또 학습된 이설, 그리고 협력하려는 능력 사이에서 계속 줄다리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긴장 관계 속에서 말이죠.
오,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로운 주제 함께 파헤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